안녕하세요. 스마트 이지큐입니다. 이번엔 쇼핑몰에 입점할 때 너무 중요하지만 모르고 무심코 넘어가기 쉬운 스토어 이름 짓는 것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를 보면 단지 스토어를 개설하는 단계인데 왜 마케팅의 시작이라고 말하는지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만약 오프라인 매장을 오픈하더라도 가게 이름이 곧 브랜드가 되기 때문에 신중히 고민하고 결정하는 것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새로 온라인 쇼핑몰 사업을 시작하거나 아직 초보 셀러라면 모바일과 검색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쇼핑몰 사업을 하는 동안 계속 머릿속에 담고 있기를 권합니다. 그래야 이번 칼럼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룰 내용들, 그리고 실제 사업을 영위하면서 진행하는 업무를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서두가 길었는데 스토어 이름 짓는 것이 왜 중요한지 가장 많이 입점, 사용하는 스마트 스토어 위주로 설명을 해보려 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개설할 때 스토어명 입력란이 있는데 보통은 앞으로 키우고 싶은 자기만의 브랜드를 미리 정해서 해당 브랜드 이름으로 개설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초보자들은 그냥 지나가는 과정으로만 생각하고 별 생각 없이 스토어 이름을 넣는 경우도 많습니다. 참고로 스마트 스토어의 이름은 처음 스토어명을 넣고 나면 그 다음에 딱 한 번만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해서 스토어 이름을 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향후 마케팅 측면에서 스토어 이름을 잘 지으면 앞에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키워드 중에 하나인 검색에 잡혀서 별도의 광고 없이 노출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스토어를 알리기 어려운 소규모 또는 1인 사업자라면 고객들이 많이 검색할 만한 검색어를 포함한 스토어 이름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키워드와 연동되는 사이트 검색 영역에서 트래픽 유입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스토어 이름을 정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중국 상품을 소싱해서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을 시작하려는 스마트 스토어 셀러라면 첫 번째 이미지 스토어명 검색 예시처럼 네이버 검색창에 중국 직구라고 검색 후 연관 검색어로 뜨는 중국 직구, 중국 직구 사이트 등의 키워드를 활용해서 스토어 이름을 정함으로써 스토어 개설 후 두 번째 이미지 스토어명 노출 예시에서 보듯이 해당 키워드 검색 시 사이트 검색 영역에서 노출되기 때문에 광고 없이 중국 직구 쇼핑몰을 찾는 고객들의 방문수를 늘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선택의 문제이긴 하지만 소규모 사업자들일수록 아무래도 내 스토어명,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마케팅 예산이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검색이라는 온라인 쇼핑몰의 중요한 특징을 잘 활용해서 내 스마트 스토어의 트래픽을 유입하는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한 가지 팁은 스토어명은 고객 유입을 위해 검색 키워드를 최대한 활용하고 사이트 검색을 통해서 유입되는 고객은 대부분 스마트 스토어의 메인 페이지로 랜딩을 하게 되니 스마트 스토어에서 제공하는 전시관리 기능을 활용하여 header 부분에 원하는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 노출하고 메인 배너 영역에 고객이 구매할 만한 상품이나 이벤트를 노출하여 브랜드도 알리고 구매 전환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에 말한 검색을 활용하는 것은 페이스북 페이지 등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니 혹시라도 SNS 채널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계획하고 있다면 동일하게 적용해 보기를 권합니다. 우리가 태어났을 때 부모님께서 아름다운 의미를 가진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그 의미대로 살기를 바라며 정성스럽게 지어주시는 것처럼 내 스토어 또한 이름을 정성껏 지어주어야 합니다. 스토어 이름 하나 잘 지으면 10개의 기업도 안 부럽다는 말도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온라인 쇼핑몰 창업교육 전문 스마트이지큐 상담을 받아보세요. 아래 댓글을 참고해서 연락주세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